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뷰티 디시라고 불리는 shaping tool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제품은 음, reflector보다는 좀 부드러운 빛이 나오고 소프트박스에 비하면은 약간 컨트라스트가 강한 빛이 나오는 이 중간 정도의 제품인데요. 어, 제가 야외에서 소프트박스를 사용할 때 빛 손실이 있기 때문에 음, 야외에서 좀 부드러운 빛이 필요할 때 어, 딱딱한 reflector 대신 이 뷰티 디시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뷰티 디시를 사용하면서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휴대성이었습니다. 이 부피가 크다 보니 휴대하기가 좀 힘들었었는데요. 이번에 SMDV에서 플립 뷰티디쉬를 출시 예정이라고 얘기를 들어서요. 제가 일단 테스트 제품 두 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뷰티디쉬 내부가 이렇게 엠보 처리된 은색 하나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이 내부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뷰티디쉬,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마 이렇게 두 가지 뷰티디쉬가 있다면은, 어, 여러분들 선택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 은색이 좋을지 이 하얀색 뷰티디쉬가 좋을지. 느낌에는, 어, 하얀색 뷰티디쉬가 좀 부드러운 빛이 나올 것 같아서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 두 뷰티디쉬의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뷰티디쉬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소프트박스로 먼저 촬영을 해보고요. 이 뷰티디쉬의 광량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조명은 비 백이십을 사용해서 같은 광량에 같은 위치에 같은 각도로, 어, 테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는 제가 노출계를 이용해서 정확한 테스트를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은 소프트박스에 지금 석고상을 위치해 놓았거든요. 일단 광량을 먼저 맞춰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사 점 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노출값보다 더 높게 나오면 더 밝은 것이고요. 낮게 나오면 더 어두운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은색 뷰티 디시를 이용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조명의 광량은 그대로고요. 같은 위치에 똑같이 맞춰 놓았습니다. 이 은색 뷰티 디시는요, 엠보싱이 되어 있는 은색 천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빛이 잘게 쪼개지면서, 어, 한 군데 빛의 뭉침 없이 전체적으로 빛이 골고루 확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사 점 영에 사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광량이 더 세진 게 확인이 되죠. 예, 보통, 어, 사 점 영에 삼이나 사 정도가 나오는데요. 일반 소프트박스보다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좀 더 강한 빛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은 빛의 손실이 소프트박스보다는 훨씬 적은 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야외에서 뷰티 디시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야외에서는 빛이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프트박스보다는 빛이 더 강하게 나온다면은 훨씬 효율적이겠죠. 자, 이 제품은 하얀색 뷰티 디시고요. 어, 동일한 위치에서 각도를 잡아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점 팔에 삼 정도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점 팔에 삼, 이 점 팔에 사, 이 점 팔에 삼이나 사 정도가 나오는 걸 봤을 때 아까 은색 뷰티 디시가 사 점 영에 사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은 하얀색 뷰티 디시는 은색 뷰티 디시보다 광량이 한 스텝 적게 나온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소프트박스보다도 광량이 좀 많이, 어, 손실이 되는 증상을 저희가 발견을 했는데요. 아마 이것이 이 반사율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소프트박스도 이 내부에는 은색으로 빛 반사가 많이 일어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전체를 하얀색으로, 음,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은색에 비해서 하얀색이 빛 반사율이 적기 때문에 빛 손실이 많이 생긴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소프트박스와 은색 뷰티 디시, 하얀색 뷰티 디시의 결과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프트박스로 먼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음, 광량은 동일하게 맞춰 놓고요. 자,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사진을 확인을 해 보시면은 그림자의 경계가 부드러운 사진이 나온 게 확인이 되십니다. 당연히 소프트박스를 이용하면은, 어, 그림자의 경계가 부드러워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뷰티 디시를 이용을 해서 과연 소프트박스와 어, 어느 정도, 음, 다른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은색 엠보 처리가 되어 있는 뷰티 디쉬로 먼저 촬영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론상으로는, 어, 소프트박스보다는, 어, 약간 컨트라스트가 높은 사진이, 어, 나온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과연 어느 정도 사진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광량이, 어, 소프트박스보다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높기 때문에 사진이 약간 밝게 찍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촬영이 됐는데요. 자, 아까 소프트박스보다는, 어, 약간 밝은 사진이 나왔는데요. 어, 아까 소프트박스보다는 삼, 사십 퍼센트 더 노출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 자, 사진을 보시면은, 어, 생각보다 그림자의 경계선이, 음, 어느 정도 부드럽게 나온 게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어, 소프트박스 사진과 비교해 보면은, 음, 약간 컨트라스트가 강해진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음, 소프트박스에 근접하는 효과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reflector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사진이 나와서, 어, 야외 촬영했을 때도 너무 그림자가 칼같이, 어, 나뉘지 않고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사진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음, 하얀색 뷰티 디쉬를 이용을 해서 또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기존, 어, 조명의 광량대로 촬영을 먼저 한번 해보고요. 어, 촬영을 했더니, 어, 한 스텝 어두워진 게 느껴지네요. 어, 비슷한 광량으로 맞춰서 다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광량을 한 스텝 올려서, 음, 아까 십육분의 일 광량이었는데 팔분의 일 광량으로 높여서 다시 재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촬영을 마쳤습니다. 음, 한 스텝을 올려서 촬영하니, 어, 밝기는 아까 소프트박스나, 어, 실버, 은색 뷰티 디쉬와 비슷한 밝기의 사진이 나왔는데, 음, 컨트라스트가, 어, 묘하게, 어, 실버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음, 사실 이 정확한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어, 사진을 보시고 판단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플립 뷰티디쉬 은색과 하얀색에 대해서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